그리고 여자분들 결혼하자고 막 쪼으잖아. 진짜 이러지 마요. 남자 도망가요.
20대 때에 비하면 성욕이 많이 줄어든다.
대체적으로 이제 30대 중반 정도가 되면 체력도 성욕도 20대하고 달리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서른이 이상한 시점인 것 같아요.
서른이 너무 빨리 온 거 아니에요? 갱년기가 너무 빨리 왔는데 여기는.
갱년기까지 아니고.
<laughs>
대표님, 제가 최근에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글을 하나 봤는데 반응이 엄청 크더라고요.
반응이 얼마나 컸길래 그래요?
글 제목이 30대 남자가 느끼는 연애 감정이라는 게시글인데 조회수가 40만을 돌파했더라고요.
응. 장난 아닌데? 공감이 좀 많아서 그런가?
대표님도 그걸 보시면서 분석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가져왔거든요.
그럼 좋죠. 이번 영상에서 한번 분석을 해보죠.
이게 글이 10개인데 첫 번째가 솔직히 예전처럼 불같이 꽂히고 그런 건 없다.
<laughs> 이거는 남자분들이 오셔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맞아. 몸이 안 따라주는 거지.
저도 이거 왜 싶었는데 두고 나니까는 알겠더라고요.
왜냐면 20대 때 비해서 성욕과 연애 욕구가 감퇴하는 건 맞잖아. 몸이 안 따라주잖아. 그리고 이거는 어떤 유명한 셀럽이 얘기했던 건데요. 하나라도 마음에 들면 이게 돌진하던 20대하고는 다르게 30대는 하나라도 안 맞으면 어떻게 해요? 망설이게 되는 거야.
이거 진짜 공감 많이 가는 글인 것 같아요.
진짜 공감 많이 가죠.
대표님, 그럼 40대는 어떻게 돼요?
40대는 그냥 오면 오고 가면 가고 <laughs> 이제 요런 스타일이시죠. 첫 번째는 진짜 맞는 말 같아요.
또 두 번째도 있는데요. 가끔 가다 진짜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어서 어렵게 호감 표시했는데 리액션 별로면 바로 포기한다.
<laughs> 다른 여자 찾는다? 그치. 될 때까지 찍던 20대하고는 어때요? 달라지지 않아? 왜 그럴까? 세상은 넓고 여자는 많다라는 걸 이제 깨닫기 때문이죠.
제가 20대 때 순정파여가지고 좀 길게 짝사랑한 경우가 있었는데 커서 보니까 내가 왜 굳이 그랬지?
근데 이 점을 모르고요. 30대 남자에게 밀당하려는 여자들이 있어요. 하수죠, 하수. 20대 남자들은 밀당하는 거를 받아줘. 그때 순수하거든. 근데 30대는 어때? 밀당하면 짜증나. 시간도 없어 죽겠는데, 그죠? 그냥 너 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도 맞는 말 같네요.
세 번째, 20대 때에 비하면 성욕이 많이 줄어든다.
1번하고 좀 비슷한 내용인 것 같긴 한데 개인차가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30대 중반 정도가 되면 체력도 성욕도 20대하고 달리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저는 막 약도 복용하시는 분들도 봤어요. 어때요 남자분들? 이거 맞아요?
공감합니다.
공감하죠?
서른이 이상한 시점인 것 같아요.
서른이 너무 빨리 온 거 아니에요? <laughs> 갱년기가 너무 빨리 왔는데 여기는.
갱년기까지 아니고
<laughs> 30대 초반까지는 괜찮지 않나 그래도?
개인차가 있긴 한데 그런다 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도 남성 호르몬이 20대 이후부터는 이제 급격하게 감소하긴 한다고 하더라고요.
과학적으로도 좀 증명된 거네요.
맞아요. 맞는 말이고요.
네 번째도 있는데 아니면 말고식의 마인드가 강하다. 내가 이거저거 많이 알려주고 신경 써줬는데 리액션 별로면 가차없이 돌아선다.
2번과 좀 연결되는 내용인데요. 20대에는 어떻게든 만나보려고 쇼를 하지만 30대는 어때? 그럴 체력도 의지도 없어. 힘들어. 사회생활 하느라고 회사 갔다 와서 잠자느라고. 피디님들도 20대 어땠어요? 여자 한번 꼬시려고 별 생쇼를 다 하지 않았어? 집 앞에도 찾아가보고 꽃도 사다 줘보고 막 뭐도 사줘봤지.
호구 자식이었죠.
호구자체였지. 근데 지금은 어때? 우리 압구정 PD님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항상. <laughs> 잠자는 게 더 낫다며.
아님 말고.
<laughs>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투자 대비 효율. 내가 이렇게 투자한 만큼 여자의 반응이 좋지 않으면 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알 거 다 아는 나이가 된 거야. 굳이 그 여자 하나를 고집하지 않아요. 또 다른 여자가 있거든. 그래서 남자들이 어린 여자에게 더 선호를 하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에요. 리액션이 어린 여자들이 훨씬 좋잖아. 뭘 하나 사줘도 어머 오빠 고마워요. 어떻게 이런 데 어린 여자들은 모든 게 새롭잖아. 밝고 에너지도 좋고 이렇게 하는데 30대 여자들하고 만나면 어때? 고마워. 이 정도기 때문에 이것도 저는 맞다고 봐요.
다섯 번째도 있는데 또래 30대 여자는 <laughs> 외모가 특출난 게 아니면 그냥 업무상 보는 여자 같다. 아무 생각 없다.
이거는 저도 반 정도는 맞다고 생각하는데 어때요, 피디님들은?
이건 다 맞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봐봐. 물론 이제 30대 되면 여자의 외모가 진짜 예쁘지 않으나 어때? 성격이나 이런 걸 더 보게 되지 않아? 외모 이외에 딴 것도 보기 때문에 이제 호감이 20대처럼 생기진 않는 것 같아요. 30대가 여러분들도 다 넘었잖아. 외모 하나만 보고 만나려고 해요? 연애 못 해본 남자들은 그러려고 하는 남자도 있기는 하더라고. 근데 아니잖아. 인성도 보고 스펙도 보게 되고, 왜냐면 이제 내가 결혼할 나이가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걸 염두에 두고 여자를 보기 때문에.
아, 예비 결혼 상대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반 정도는 맞는 것 같아. 외모 이외에 다른 것도 보기 때문에.
다음 여섯 번째인데 여자 만나는 거 좋긴 한데 그거보다 더 좋은 건 나만의 시간 갖는 게 더 좋다.
네.
내가 원하는 취미 활동하는 거나 운동하는 거.
이거는 결혼에 관심 없는 30대 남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에요. 연애가 싫은 건 아닌데 연애보다 더 즐거운 게 많아. 운동하고 뭐 내 월급으로 지금 뭐 취미생활하고 이런 게 너무 많아. 요새는 재밌는 게.
제 주변 30대 초반 남자들 보면 이 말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쵸.
본인 취미나 일상이 너무 좋은데 여기 여자 끼어드는 게 별로다.
맞아. 나 뭐 꾸미는 거 꾸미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뭐 골프하고 싶은 거 하고 다 이렇게 살잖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냥 친구들하고 놀러 다니고 이런 게. 근데 연애하면 어때요? 못 하잖아. 제약이 생기잖아. 하지 못하게 하고. 근데 이것도 짜증나는 거지.
혹시 주변에 약간 이런 말 하는 남자 있다면은.
여기 있네, 압구정이. 압구정이는 왜 연애를 안 해요?
저는 친구들이랑 노는 게 더 재밌어요.
봐봐요. 매주 놀러 가죠. 예전에 여자친구 있을 때는 매주 주말마다 뭐해? 그럼 아, 여자친구 만나러 가요 이랬잖아. 그죠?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구속감이 없잖아요.
친구랑 놀아도 눈치 안 봐도 되고 신경 크게 안 써도 되니까.
그러니까 저렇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맞는 말 같네요.
다음 일곱 번째인데 아무리 몸에 좋고 예뻐도 성격 개판인 여자는 몇 번 만나다가 헤어지게 된다.
그렇지.
결혼감은 아니다. 제발 쪼고 닥달하지 좀 말고 특히 친구 남친이랑 왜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거냐.
자, 30대 넘어가도 외모를 보긴 하지만 이런 여자들을 용서하나 남자들이? 안 하지. 외모 하나로 용서해주는 거는 이제 30대 남자들은 하지 않아요. 똑똑해졌어. 근데 20대 남자한테는 먹혀 아직도. 그리고 여자분들, 이런 여자분들이 있는데 결혼하자고 막 쪼우잖아. 진짜 이러지 마요. 닥달하지 마. 남자 도망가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예를 들어 결혼을 하고 싶어 남자친구랑. 오빠 우리 결혼 언제 해? 내 친구는 지금 만난 지 8개월 됐는데 결혼하자고 하는데 왜 안 하는 거야? 이게 쪼우는 거죠. 이런 거 연애하면서 들어보지 않았어요? 들어봤죠. 그럼 어때요? 그렇게 쪼으면?
결혼할 여자인데도 조금 부담스럽게 하더라고요.
그죠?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냥 딱 한 번 진지하게 술 마시고 우리 이제 결혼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어? 이렇게 그냥 한 번만 딱 얘기하고 흘리면 어때요? 아닌가? 저기 싫어하는 표정인데?
됐다 아니에요?
<laughs> 얘기는 한번 진지하게 해볼 수 있는데 한 번 해야 약발이 먹히는 거지 계속 쪼면 이제 싫은 거야. 달아나는 거지. 그리고 이거 진짜 비교하지 마요. 친구 남친이랑 비교하는 거. 아니 내 친구 남친은 이게 결혼하자고 꽃다발까지 사고 시계도 사줬다는데 오빠는 그런 거 없어? 이러면 어때요? 사주고 싶다가도 뺏고 싶죠. 최악이죠. 입장 바꿔 생각을 해봐. 남자가 여자한테 그렇게 얘기해봐. 야, 내 친구 여친은 내 친구 빚을 3천만 원 갚아줬다는데 너는 왜 내 빚 안 갚아줘? <laughs> 예를 들면 기분 나쁘죠. 이렇게 되는 거죠. 절대 비교하면 안 됩니다. 7번은 여자분들이 특히나 조심해야 될 말이에요. 결혼을 진짜 하고 싶다면.
여덟 번째, 최고의 여자는 편한 여자다. 외모 몸매는 잠자리 할 때 잠깐 좋지만은 성격 좋은 여자가 최고다.
이거 맞는 거 어때요, 남자분들? 이거는 맞는 거 아니에요?
이제 성격이 1순위가 돼버린 것 같아요.
그죠? 여자의 나이가 1순위라고 하지만 0순위는 성격 아니야? 아무리 예쁘고 그래도 성격 지랄 맞고 막 이래봐. 막 맨날 변덕 부리고 이러면 못 견딜 것 같은데 남자들? 피디님 그런 경우 있다면서요.
외모와 학벌은 아주 뛰어났으나 우울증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30대 남자에게 성격의 순위가 0순위예요. 그래서 요 나이 때 남성분들 오시면 저한테 이 얘기 많이 해요. 성격이요. 왜냐? 인생의 동반자를 찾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 30대 정도 되잖아요. 그럼 20대 예쁜 여자를 만나면서 데이고 까인 경험이 누구나 있기 때문에 그 기억을 다시 하고 싶지 않거든. 그 갑질을 이제는 받아줄 이유도 없어. 받아주고 싶지 않은 거죠.
그 다음 아홉 번째인데요. 20대 때 비해서 이거저거 많이 따진다.
이 부모님 세대처럼 예전 아빠 시대처럼 내가 먹여 살릴게, 장모님도 내가 먹여 살리고 장인어른도 내가 먹여 살릴게 이런 남자 있나요? 단 한 명도 못 봤어. 옛날에 엄마 아빠 시대 땐 그랬잖아. 처갓집도 먹여 살리고 그랬단 말이야. 우리 엄마 아빠 시대 때는. 근데 지금은 어때? 자신이 갖춘 스펙만큼 여자가 갖추길 원하고요. 노후 준비 안 되어 있는 집안은 남자들이 극히 싫어해요. 자기도 좋아?
좀 부담스럽긴 하죠.
그러니까. 그만큼 살기 힘들고 이상한 여자 만나서 개털돼서 오시는 남자분들도 많아요. 그러기가 싫은 거야. 주변에 그런 형들 동생들을 봤거든. 그래서 재고 따지게 되는 거야. 어쩔 수 없어요. 살기가 팍팍하다 보니까. 이것도 맞는 말 같아요. 남자들이 더 따집니다. 요새는. 여자들이 알아둬야 돼. 옛날 아빠 시대처럼 나를 먹여 살려줄 남자를 찾는다? 절대 없어요. 이렇게 남자들은 사회생활을 하고 여자들을 겪으면서 매우 매우 여자들보다 더 현실적이고 오히려 제가 봤을 땐 남자들이 결혼할 때 더 현실적이야. 그래서 결혼할 여자, 연애할 여자 따로 있다는 건 남자들이 하는 말이에요.
마지막인데요. 가끔 여친이 불평만 하는 게 들어줄 때 그냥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어때요? 압구정. 이거 공감되지? 나한테 했던 고민 아니었어? 의지, 체력, 성욕 전부 감퇴한 30대야. 이래서 일하고 집에 가서 쉬기도 힘들어 죽을 것 같아 막. 잠자는 시간도 모자라. 근데 이제 나한테 와서 이런 얘기하면 어때? 힘들지. 입을 이렇게 막고 싶죠. <laughs> 위로나 공감을 호소하는 여자들 있잖아. 근데 이건 정도가 심한 건 아니면 남자도 어느 정도 노력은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만났는데도 또 계속 먹으면서 오빠 내 얘기 들어봐. 내 얘기 듣고 <laughs> 있는 거야. 왜 내 얘기를 그렇게 들어?
많이 해보신 것 같은데.
<laughs> 나 많이 해본 것 같지 않냐? 집에서 이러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일어나봐. 얘기 좀 해. <laughs> 근데 남자들도 만약에 여자친구한테 이런 고충을 얘기를 해. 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듣는 둥 마는 둥 해. 아, 알았어. 나 오늘 부장 때문에 짜증났어. 알았어, 알았다고. 이렇게 해. 그러면 어떨 것 같아? 서운하죠. 어느 정도 그래서 쌍방으로 노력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맞는 것 같네요.
압구정 PD님, 이제 30대가 됐잖아. 결혼 생각이 슬슬 들죠?
아직까지 안 드는 것 같아요.
왜? 결혼 저번에는 나한테 조금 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얘기하지 않았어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정리해서 좀 말씀드리기가 어렵네요.
왜 그럴까?
저도 그런데 한두 가지가 아니어가지고.
그러면 내가 또 전문가니까 이거를 또 딱 정리를 한번 해줘 볼게요. 제가 한번 질문 한번 해볼게요. 우리나라 남자 기준으로 25에서 한 49살 정도 남자들이 결혼을 한 몇 퍼센트 정도 해봤을 것 같아요?
7, 80% 되지 않을까요?
7, 80%나 결혼을 했다고요?
49살까지 포함이면 꽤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할 텐데 절반이 결혼을 안 해본 상태라고 해요. 절반. 심각하죠. 대한민국의 30대에서 30대 넘은 남성들이 이렇게 결혼을 못하는 것도 있지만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는 남자들이 절반 이상이라는 거죠.
제 주변 친구도 보면은 다 안 하려고 하는 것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참 이게 씁쓸한 일이에요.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오늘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예요. 돈이죠. 뭐. 결혼 자금 부족이죠. 완전히 이제 결혼 비용이 어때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막 치솟고 있잖아. 이러니까 남자들은 그냥 어때? 포기해버리는 거야. 아, 결혼하려면 돈 많이 들어. 이런 생각 때문에 아예 자체를 그냥 놓아버리는 경우죠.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30대 남자가 결혼을 안 하는 이유의 그 40%가 결혼 자금이 없어서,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야.
가장 큰 이유네요.
정말 짠하네요. 짠해. 돈이 없어서. 그죠? 못하는 이유도 있지만 안 하는 것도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결혼을 하고 싶은 남자도 결혼 자금이 부담스러워서 포기. 그리고 결혼에 미적지근한 남자도 결혼이 어렵다고 하니까 자동적으로 포기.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절반 이상이 넘어버리겠죠.
주변 친구들 보면은 이 두 번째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어려우니까 그냥 난 포기.
네. 예전 영상에서 결혼 비용을 많이 절감할 수 있다고 설명한 영상 있잖아요.
응? 네네.
그렇게 진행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알려준 팁들이 있지만 그렇게 가고 싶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바로 두 번째입니다. 만만치 않은 여자들의 눈높이입니다. 봐봐요. 박수도 이렇게 서로 맞아야 이렇게 박수가 쳐지는 거잖아요. 근데 남자만 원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잖아. 여자도 이걸 맞춰줘야 되는데 여자들의 눈높이가 어때요? 너무 치솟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의 눈높이가 높다 보니 자연스럽게 포기하게 되는 거죠.
그럼 여자들이 이렇게 눈이 높아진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사회적, 시대적, 환경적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는 성비 불균형. 아무래도 어때요? 여자가 많아요? 남자가 많아요? 남자가 많다 보니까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고 남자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여자들이 눈높이가 자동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죠.
최근에 기사 보니까 중국이 이런 현상 되게 심하대요. 산아 제한 정책 하니까는 남자가 많아져가지고 여자들이 완전 갑이래요.
그럴 것 같아. 중국도 만만치 않대요. <laughs> 시대적인 거는 여성들의 경제 활동이 높아져서 여자들 벌 만큼 벌잖아. 아쉬울 게 없는 거죠. 나 능력 있는데 굳이 나보다 더 능력 있는 남자 만나고 싶으니까 그거 맞추기가 남자들이 힘드니까 포기. 환경적인 거, SNS, 그리고 드라마. 특히 전 SNS 영향이 가장 크다고 봐요. 뭐 항상 얘기하는 인스타, 비교질, <laughs> 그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자연스럽게 포기죠.
눈 높지 않는 게 이상한 거네요.
아, 그럼요. 여성분들 와가지고 아니에요 언니 저 눈 높지 않아요 라고 얘기해보잖아. 근데 막상 까보면 <laughs> 그 여성분들도 상위 10%의 남자를 바란다는 거죠. 이게 함정인 거야.
본인이 모르는 새 눈이 높아진 거네요.
그렇죠. 나는 눈이 높지 않다고 생각을 해. 하지만 내가 까서 보면 그 눈 높지 않은 남자들이 상위 10%에 드는 남자들인 거죠. 그러니까 높은 기준치에 이렇게 미치지 못하는 남자들이 어때? 옛날 같으면 어떻게든 내가 악착같이 해서 그 기준치에 미치고 말아야지 막 이러는데 요즘 남자들 어때? 아 됐어, 나 힘들어, 피곤해, 안 할 거야. 안 하고 말아. 자연스럽게 그냥 포기하게 되는 거죠. 세 번째입니다. 부정적인 이슈입니다. 저는 진짜 이게 제일 큰 거라고 보여져요. 요즘 인터넷 커뮤니티나 뭐 이런 데 보면 어때요? 마통론, 홍콩남, 제 채널에서도 제가 몇 번 다루긴 했었는데 이런 것들 때문에 남자들이 어때? 여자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잖아.
내가
여자들은 저런 존재야 막 이렇게도 하고 저희 댓글도 보면 부정적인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부정적인 이슈나 뭐 이런 것들을 보시고 그런 마음을 또 먹더라고요.
걱정한 남자들이 실제로 이런 것들을 걱정할 만한 그런 근거가 있는 건지 흔히 보시기 어떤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사실은 존재할 만한 얘기들도 있어요. 저도 주변에서 그런 남성분들을 은근히 보기도 했고요.
당한 남자들.
그럼요. 근데 그런 남자들의 특징이 또 있어. 그 내용은 딴 영상에 있으니까 거기서 한번 보시면 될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30대나 30대 이후의 남자들은 이런 내 인생의 리스크를 갖고 갈 이유가 전혀 없다. 편안하게 살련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그냥 포기죠. 포기 안 한다. 라는 거죠. 네 번째입니다. 젠더 갈등. 이거 심각하죠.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이 젠더 갈등에 대한 얘기를 쉬쉬하지만 저는 그래도 살짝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진짜 안타까운 게 한참 서로 사랑하고 아껴줘야 할 이 서로 남녀잖아. 근데 적대시하고 서로 막 갉아먹고 싸우려고 만들잖아. 이거 너무 안타까운 문화죠.
서로에 대한 신뢰가 바닥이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서로 헐뜯느라고. 그죠? 이거 너무 마음 아픈 일이야. 결론적으로 젠더 갈등은 결혼을 떠나서 연애 자체를 그냥 안 하게 만드는 정말 안 좋은 문화라고 생각해요. 이런 것들이 특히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서 더 많이 두드러지는 것 같아서 사실 나는 커뮤니티 활동을 적당히 했으면 좋겠어. 너무 많이 하다 보면 또 한쪽 의견에 치중될 수 있으니까 적당히 그냥 뭐든. 그래서 저는 항상 제 채널에서 중립적인 입장에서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젠더 갈등은 결혼 적령기 시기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좀 민감한 주제이기 때문에 기성세대들은 사실 잘 몰라요. 많은 사람들이 모른다고 하니까 또 심각하게 떠오르는 문제가 있는데 우리 채널을 구독을 안 한지도 모르고 그냥 저희 채널을 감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것도 아주 심각한 문제야.
댓글 보니까 진짜로 맨날 보고 있는데 구독을 안 했었네? 이런 댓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또 이런 거 아주 민감한 여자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하기를 살짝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좋겠죠. 근데 또 구독을 이미 누르고 보신 또 분들은 또 억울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눌러주셔서. 피디님들은 이 네 가지 이유를 들어보니까 좀 어때요?
결혼 의욕이 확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안타깝네. 또 이런 얘기를 들으면 또 마음이 아파요. 이거와 연결돼서 다섯 번째, 무기력증입니다. 어때? 주변에서 뭐라 그래? 결혼하지 마 라고 얘기하지. 결혼한 형들 자기네들 해놓고 이렇게 주변에서 뜯어 말리는 이 세상에 지친 30대 남자들, 서로 격려해주고 미래를 꾸려나가고 이런 아름다운 미래를 그려야 되는데 그게 어렵다는 걸 여러 경로로 통해서 이제 체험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생각하고 결혼할 바에는 그냥 나 혼자 살련다 라고 해서 혼자 사시는 분들이 꽤 많다는 거죠.
고등학교 동창 친구가 딱 이런 마인드.
아, 그러고 있는 것 같아.
이게 진짜 우리나라 일본처럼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이런 와중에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또 있는데 바로 여섯 번째입니다. 결혼은 자유박탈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30대 정도 되면 혼자 살기에는 솔직히 부족하지 않죠. 피디님들도 혼자 살기에는 충분하지 않냐? 먹고 쓰는 데는?
부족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어때? 결혼할 생각하면 숨이 턱턱 막히잖아. 그래서 여기는 자유로운 <laughs> 솔로를 만끽하고 있잖아.
아니,
여기는 취미도 하고 본인이 하고 싶은 주식도 하고 다 할 거 다 하잖아.
매일 주말에 맛집 가는 게 부럽더라고요.
그러니까 맛집을 누구랑 그렇게 가?
친구랑 가요.
참 멋있다. <laughs> 그런데 1인 가구 편의성도 어때? 증가하잖아. 식당 가면 딱딱딱 혼자서 먹을 수 있는 거 다 자리도 요새는 세팅이 되어 있어 버리잖아요. 아무렇지도 않아 이제. 자유롭게 만끽하는 게 여행도 혼자 다니는 시대 아니에요? 그리고 요새는 좀 늦게 가는 나이가 됐잖아. 뭐 여자가 35, 남자가 38이라고 이제 노총각 노처녀인데 그래도 이렇게 생활할 때는 그 나이 때도 노총각 노처녀라는 개념을 안 해. 결혼에 대한 압박도 그닥 심하지도 않아. 하도 늦게 가는 사람이 많으니까. 옛날에 왜 안 갔어? 막 근데 요새는 이제 어때? 아, 너도 안 갔구나. 그런 사람들이 같이 또 놀고 모임도 엄청 많잖아. 그러니까 어때? 안 간다고 하니까. 결혼의 난이도는 너무 높고 혼자 살긴 너무 편하고 그렇다 보니 당연히 사람은 편안함을 추구하는 게 당연한 거죠. 이렇다 보니 당연히 결혼을 안 하게 되는 거겠죠.
그런 말씀대로면은 그냥 이대로 쭉 40 넘어서 살면 될 것 같은데.
근데 흥미로운 건 뭔지 알아? 이런 자유를 만끽하고 살던 40대 초반의 이 오빠들도 말이에요. 43이 넘고 45가 넘어서 결혼이 하고 싶어서 오는 곳이 바로 결혼정보회사라는 곳이죠. 그 이유는, 더 깊은 이유는 나중에 제 영상에서 한번 얘기해 드려볼게요. 영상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 <laughs>